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영혼이 확정되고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그렇습니다. 내가 주 안에 있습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확정되었사오니 주를 바라보 내 영혼이 확정되고 영혼이 확정되고. 주님, 그렇습니다. 내 삶이 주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이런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의 역사가 오늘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노래하며 주님 허락하신 길을 가겠습니다. 오늘 주의 뜻을 이루시며 그 뜻 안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 백이십일 쪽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뜨거운 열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심어야 거둘 수 있기에 열심히 씨 뿌렸습니다. 땀 흘려야 얻을 수 있기에 아무리 뜨거워도 쉬지 않고 땀 흘렸습니다. 주님, 농부들이 땀을 흘려 곡식과 열매들을 길러냈습니다. 먹거리를 길러낸 농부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이 땅의 열매와 곡식을 먹고 힘을 얻어 더위를 이겨냄같이 우리의 믿음도 지치고 상하지 않도록 영적 양식을 풍성하게 섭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가 충만하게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를 잃었다가 다시 찾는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로 칠 절, 잃은 양 한 마리를 다시 찾은 비유, 팔 절로 십 절, 잃은 은전을 다시 찾은 비유, 십일 절로 삼십이 절, 잃은 아들을 다시 찾은 비유. 이와 같이 세 가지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비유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잃었다가 다시 찾은 것이고 다시 찾았을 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세 가지의 비유는 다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떠나고 교회를 멀리한 것으로 그 의미는 같지만 그 과정이 다릅니다. 잃은 양의 비유는 실수로 범한 죄입니다. 잃은 은전의 비유는 부지 중에 범한 죄입니다. 탕자의 비유는 고의로 범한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잃은 양 한 마리의 비유에 대하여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하면 양 한 마리가 실수로 무리를 떠납니다. 무리에서 벗어난 양은 길을 잃었습니다. 목자의 시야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둠이 엄습하였습니다. 맹수들이 잡아먹으려고 모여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무리를 떠난 양은 맹수들의 공격 목표가 됩니다. 맹수들은 반드시 낙오된 짐승을 먹이로 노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탄 마귀도 우는 사자처럼 낙오된 심령, 무리에게서 떠난 심령을 공격 목표로 삼고 삼키려고 달려듭니다. 동아프리카의 마사이마라 대초원에는 수많은 초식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맹수들이 이들을 사냥하려면 한데 모여 있을 때에는 절대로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무리에서 이탈한 것을 순식간에 덮쳐서 잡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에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아말렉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달 동안 행진을 하는데 뒤에 떨어진 낙오자들부터 공격을 하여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대열에서 낙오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리를 떠나면 반드시 시험에 빠집니다. 탕자가 가정을 떠났을 때 시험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도마가 없었습니다. 도마는 나중에 이 사실을 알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은혜 받는 모임의 자리에 빠지게 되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숯불이나 장작도 많이 모여 있을 때에 잘 탑니다. 모일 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잘 타던 장작불도 한 가지를 따로 떼어 놓으면 금방 불이 꺼집니다. 오순절에 사도와 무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무리를 떠난 양은 빨리 목자의 부르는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에 응답해야 합니다. 목자는 절대로 양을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백 마리 양에 비하면 그 속썩이는 한 마리쯤이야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돌아왔을 때 기쁨의 잔치가 열렸습니다. 양을 찾은 목자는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와서 잔치를 하였습니다. 그 잔치 비용이 양 한 마리 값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도 그 목자가 그렇게 한 이유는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잃었던 은전을 찾았을 때도 잃었던 아들을 찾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구 절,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는 목자를 떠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는 양무리를 떠나지 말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사탄의 전략은 참으로 간교합니다. 처음에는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누구와 섭섭한 것도 있고 눈에 거슬리는 것도 많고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많고 별별 이유 같지 않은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교회를 멀리하게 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귀찮아집니다. 그리고 헌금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이 아까워집니다. 게을러지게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아무개 때문에 그렇다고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불평이 생깁니다. 원망으로 발전합니다. 내가 해도 그보다 잘할 수 있다고 교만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 성도들을 실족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정신을 차리고 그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싸워서 승리해야 합니다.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온 천하 만물보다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의 보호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주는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 유혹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지 않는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팔월은 참여와 공감으로 회복하는 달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비대면 교회, 온라인 예배 시대가 되었습니다. 쉼보다는 회복을 요청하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 이때에 성도 여러분 모두 방역에 대한 피로감을 이겨내고 어려워하는 이들의 상황에 공감하고 함께 회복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여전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개인 위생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바랍니다. 우리 민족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민족을 절망과 가난 가운데서 건져내주고 번영의 꽃을 활짝 피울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우리 민족이 복음의 행진을 멈추지 않도록 이끄시고 힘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은총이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고 세계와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자녀들과 자녀들의 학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